네, 오늘은 어, 그 사람 연락이 올까 한번 보려고 합니다. 어, 연락이 올지 아니면 해야 할지, 뭐 연락이 닿긴 하는지 한번 보려고 하고요. 일 번부터 사 번 가지고 번호 뽑아주시면 되세요. 네, 그 사람 연락이 오는지 뭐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그 사람 속마음 같은 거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음, 일단 일 번 분들의 이렇게 상대방 분들의 카드를 지금 깔아놨고 이걸 보는데, 어, 약간 일 번 분들이 많이 챙겨주셨을 수 있고, 어, 정신적으로 조금 많이 연결이 되었을 수 있겠다. 왜냐면 이 카드의 흐름은, 어, 되게 마-, 약간 못 잊어요. 어, 지금 뭐 헤어졌거나 아니면 연락을 안 한다고 해도 이 상대방 수에서는 조금 못 잊는 수, 그리고 자꾸 이제 다른 사람을 만난다고 해도 일 번 분들이 자꾸 생각이 나고 비교를 할 수 있고, 음, 나한테 그만한 사람이 없었는데, 또는 어, 그 사람이 진짜 편했는데 라는 그런, 어, 마음에서 좀 잊혀지지 않는, 어, 그런 카드의 흐름이고, 생각, 뭐 겉으로 연락을 안 할 정도의 마음이라고 하기에는 모르겠네요. 이게 왜냐면은 마음을 이제 카드로 봤었을 때지만, 어, 연락을 안 할 정도의 마음이라고 하기에는 마음이 좀 큰 편이고 생각도 많이 나는 편인 것 같고, 좋았던 거 막 이런 것들 많이 생각하시는 걸로 보이거든요. 어, 어쨌든 의지를 많이 했다라고 보이고, 정신적으로든 그런 거에서, 정신적으로야, 이건 정신적으로인데, 어, 근데 뭔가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이런데도 불구하고 뭐 다시 돌아가거나 다시 이렇게 되거나 했었을 땐 뭔가의 단점들이 확실히 있는지, 어, 그거를 많이 고민하실 수 있는 거. 음, 단점이 좀 확실했나 봐요, 이 상대방들한테는 뭔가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연-, 연락을 하는 게 고민이지 않을까. 왜냐면 마음에서는 저는 좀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많이 생각도 많이 나는 편이고, 음, 근황이나 이런 게 궁금한 건 당연하고, 어, 그리고 이분들은 많이 외롭고 많이 사연이 있으실 수 있겠다. 어, 본인들이. 그렇기 때문에 약간 나를 그렇게 챙겨주고 나를, 나, 내가 이렇게 기댔던 그 상대를 못 잊는 거거든요. 더. 어, 엄마 같았거나 아빠 같았거나 뭐 이런 뭔가를 내가 챙김을 받았거나 정신적으로 의지를 해줄 수, 할 수 있는 그런 상대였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고심이나 고뇌를 많이 하는 거예요. 음, 그게 이렇게 없어지는 게 사실 더 힘들고 드물고, 음, 그렇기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그리고 열두 번도 더 고민을 하는 걸로 보여요. 연락을 하고 싶기도 하고 할까 말까 하는데 뭔가 하나가 꽉 막힌 게 있어서 그거를, 음, 그것 때문에 연락을 하기에는 조금 애매해 보인다.
어쩌면 이분들은 연락을 더 기다리기도 하거든요. 자기네가 더 기다리기도 하고, 어, 그 상대방들이 좀 강하신가 봐요. 일 번 분들이 좀 강하신 것도 있나 봐요. 어, 서로 약간 기싸움 같은 게 있을 수 있고, 기다리는 입장이라고 해도 자존심을 딱 부려가지고 할 수도 있고, 막상 연락을 상대방한테 왔을 때 뭐 되게 흔쾌히 받아주질 않던가 또 밀당을 하거나 뭐 이런 실 수 있거든요. 어, 상대방들은 생각보다 되게 나약해서 속이 지금 조금 힘들어서 그렇게 막 밀당하는 거를 어, 좋아하지 않은 상황. 어, 자기도 조금 이렇게 고민하고 큰맘 먹고 연락을 뭐 그냥 툭 던지는 말이든 뭐 아닌 척을 하면서 센 척하면서 말을 했던, 어, 그랬는데, 음, 오히려 일 번 분들이 조금 강하게 들어왔거나 강하게 대처를 해서, 어, 반응이 이제 그랬다는 거지. 뭔가 성에 차지 않은 반응이었던 게 있었거나, 음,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도 쉽게 더 다가가지 못하는 그림도 있어요. 어, 만약에 이걸 뽑은 일 번 분들이 많이 못 잊은 상태라서, 상대라서 이걸 뽑으셨다면, 어, 상대방들이 만약에 다가온다고 했을 때 조금 이렇게 받아주는 느낌을 하시면 상대방들은 더 쉽게도 다가가고 아닌 척은 할 수는 있어요. 물론. 왜냐하면 돌아가기에는 조금 많이, 어, 무슨 안 좋은 상황이라든가 뭐가 딱 하나가 있는 건지 그것 때문에 좀 되게 많이 꺼려하고 고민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음. 음, 헤어질 때도 뭐 안 좋게 헤어졌던 좋게 헤어졌던이 중요한 게 아니라 끊어내기는 쉽지 않았을 것이라고 저는 보여요, 상대방들이. 음, 카드의 흐름이고 너무 맹신은 하지 마시고 어차피 상황, 본인 상황과 맞춰보시고 만났을 때의 상황과 한번 맞춰보시면 되세요. 음, 그랬을 때 그냥 조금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아닌 것 같으면 그냥 아닌 거고. 어. 음, 이분들은, 어, 사람을 또 가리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일단은, 그리고 자기가 정신적으로 이렇게 끈이 맺어진 사람을 절대 잘 못 잊는 그림이고, 어, 그분들을 많이 그리워하고 있는 건데, 그게 만약에 일 번 분들이라면, 어, 일 번 분들인 것 같고, 음, 더 못 잊어요. 어, 연락이 올 거라고 했을 때 연락할 확률이 분명히 있으나 이쪽에선 뭔가가, 어, 시큰둥한 일 번 분들의 반응 때문인지 아니면 뭐 일 번 분들이 누가 있는지 이 사람도 옆에 누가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이다. 생각도 많이 나고 막 과거 회상도 많이 하면서 그리워도 하고 그때 좋았던 거 생각도 하고 근데 힘들었던 것도 생각하는데, 그렇지만 나는 정신적으로 어, 이 사람을 못 잊어 라는 그, 그, 그 그림이 좀 많기 때문에 어, 만약에 서로 솔로다 그러면은 일 번 분들이 그냥 연락을 하셔도 나는 될 것 같아요. 누가 연락을 하냐, 얘가 연락을 하냐 안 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그 자존심 막 부릴 필요 없이 시간만 자꾸 지체만 되니까 그냥 만약에 마음이 있다면 한번 이렇게 연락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쪽에서 연락 오기가 마음은 충분한데, 음, 고뇌를 되게 많이 하고 고민도 많이 하고, 그리고 어쩌면 만나지 말아야 될 뭔가가 있진 않은지, 못 만날 뭔가가 있지 않은, 크게 뭐 안 좋은 그게 있지 않은지도 한번 보셔야 될 게, 간직하는 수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 이쪽은 힘든데도 끊어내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있는 걸로 보이는 거거든요, 이게. 음. 생각은 엄청 많이 난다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자꾸. 그것 때문에 오히려 이 사람은 옆에 사람이 있던 누, 뭐, 뭔가 이렇게 바쁘게 지내던 정신적으로 외로운 사람. 어. 그 정신적으로 만약에 연결이 된 일 번 분들이시라면 굉장히 그건 믿어도 될 거예요. 아마 못 잊어요. 못 잊을 것 같아. 얘는 나를 못 잊을 것 같아 라는 일 번 분들의 촉을 한번, 한번 이렇게 살려보시라는 거지. 그랬을 때 잊지 못하실 수 있는 그림이 너무 크다. 음. 연락은 할 수도 있지만, 어, 엄청 고민을 하고 하시기 때문에 이분들도 그냥 툭 건네는 것 같아 보여도 그냥은 아니거든. 어, 진짜 못 잊어서 이게 꾹꾹 눌러 담다가 한번 아무렇지 않게 보내보는 걸 수도 있다라는 거. 어, 그냥 막 생각이 없고 이런 게 아니고 생각 머릿속에 막 많이 해요. 많이 하는 거. 일단 일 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네, 이 번 분들 그 사람 연락이 올까 한번 어, 해야 하는지 오는지 뭐 이런 거 좀 한번 볼게요. 맹신은 하지 마세요. 음, 일단 상대방들은 자기 애가 강, 강하던가 자신감, 자존감 이런 게 엄청 뛰어나실 수 있겠다. 어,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좀 하는 조금 멋대로, 멋대로인 성향. 어. 그리고 일단은 이 사람은 사람을 좀 좋아한다 그래야 되나? 좀 그러고 오는 사람 마다하지 않고 자기도 조금은 추파는 나갈 수 있는, 조금 예를 들면 끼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보이고, 어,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이분은. 어. 그리고 그런 거에 흔들림이 별로 없고, 내가 뭐 아쉬워서 하는 거든 뭐든 그쪽에서 만약에 그렇게 나왔을 때, 어, 내가 좀 약간 이렇게, 음, 이렇게 상황을 모면하기도 잘하고, 자기가 이, 좀 이득적인 상황으로 좀 끌고 가는 거 일단 특히 잘하고, 음, 그러니까 어장 관리를 좀 하실 수 있는 사람들, 음, 내가 이 사람이 아쉬우면 절대 떠나가지 않게끔 뭔가의 밑밥을 계속 깔아서라도 좀 곁에 두려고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어, 연락이라고 하면 충분히 이 사람들은 오는 사람, 멋대로 하인, 멋대로 하고 막 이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어, 자기네가 아쉬우면 연락을 한다는 거. 근데 이 사람들이 되게 약간 상대방을 힘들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인 게 되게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카드지만 어, 이 사람은 자기가 이득적인 사람만 만나요. 자기가 이득이야, 이어야 돼. 뭔가 마음속에 크게 앓고 있어서 이 사람을 못 잊어서 이런 사람이라기보다는 어, 내가 만나고 싶으면 말 그대로 진짜 어, 내가 막 외로우면 어, 내가 지금 밥을 먹고 싶은데 얘랑 먹고 싶으면 뭐 이런 식으로 어, 자기의 패턴대로 움직이는 사람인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 상대방들이 막 다가왔을 때 좋은 줄 알고 이번 분들이 행동을 했을 때 오히려 또 떠나가기도 하고 뭐 연락 대시, 다시는 안 올 것처럼 그러더니 그래서 좀 다가가도 어차피 받아주지도 잘 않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막 연락 다시는 안 할 것처럼 해서 조금 마음 아리하면서 기다리고, 기다린다기보단 좀 놓고 있었다? 놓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또 연락을 하거나 막 이런 식으로 사-, 자꾸 뒤흔들 수 있거든요. 아주 그냥 뒤흔들 수 있어요. 어, 자기네 멋대로 좀 하실 수 있는 성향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고, 그러니까 이제 외골수 기질, 특히 우리 언니 오빠들, 오빠들이란다. 언니랑 그 남자분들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외골수 기질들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번 분들 중에 예를 들면 진짜 힘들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어쨌거나 저쨌거나 한 사람만 바라보는데 이분, 이번 분들은 어, 근데 그 상대방은 그게 아니에요. 멀티가 막 가능하고 마음이 이만큼이 한 사람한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쪼개서 이렇게 여러 명한테 갈 수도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어, 그거를 하, 이게 만족되기도 쉽지가 않고, 음, 일단 자기 위주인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사실 거기서 조금 지는 수, 이번 분들이 지는 수거든요, 이게. 근데 그렇게 자기 멋대로 있는데도 뭐 연락은 또 할 수 있는 걸로 전 보여요. 연락을 이 사람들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어, 그게 언제가 되는지가 맨날 모르는 거야. 막 이때 연락 왔다가 이때 연락 왔다 그럴 수 있고, 막 이렇게 잘 지내다가 또 연락할 수 있고, 그러니까 막 그, 그렇게 한 번씩 하면 막 요동치고 막 힘들고, 어, 갑자기 막 마음이 잘 잊어가다가도 마음이 있는 거 아니야? 막 이런 개, 기대 이런 거 계속 생기고, 사람 참 아쉽게 만드는 상대방 분이실 수 있겠어요. 어, 이분들은 그 대신, 어, 그, 그치만 언제든지 떠나가실 분들이고, 막 잡아두기에는 올가매지를 못해요, 잘. 어, 올가매기에는 이 사람들이 절대, 어, 그게 잘 안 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올가맨 줄 알았는데 막 이렇게 추파를 딴 데다 던지고 있다든가, 막 속을 알 수 없게 행동을 한다든가, 자꾸 이런 수에 지금 놓여 계실 수 있겠다, 이번 분들이. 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사람들의 연락, 만약에 헤어질 거나 뭐 뭔가 기다린다고 하면 이런 내용이 이런 리딩과 좀 맞아 떨어진다 그러면 기다리지 않으셔야 되는 게 맞는 거라고 보여요. 안 기다리, 너무 힘들어. 본인들이 너무 힘든 수고, 이거는 어, 또 다시 와서 막 정신 차려갖고 나밖에 없는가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그런 생각이 들 쯤에 또, 또, 또 떠나가, 또 떠나가, 또 떠나가고 또 다시 왔다 막 이렇게 조금 많이 사람 힘들게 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상대방들은 그러다가 만약에 얘가 떠나간다 그래도 아쉬운 척은 하지만 아쉽지 않아요. 왜냐면 다른 수, 수들이 있으니까 사실 그거는 얼마든지 만들면 돼. 음, 되게 나쁘게 말하는 건 아니고 그냥 카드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이 사람보다 더 소중한 사람이 별로 없을 수 있어요. 자기 애가 너무 강하고 자기 애를 떠나서 자기 위주가 좀 너무 강해요, 일단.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뛰어넘으려면 내가 아무리 사랑해도 나를 뛰어넘을 수는 없어. 내가 편해야 되고 내가 멋대로 돼야지 그 다음이 사랑이야. 어, 내가 이런 멋대로인데 나를, 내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내가 멋대로를 못한다, 이런 기준의 사람이 아닌 걸로 보여져요, 일단. 음. 그렇기 때문에 연락이 오, 근데도 불구하고 연락 올 수 있는, 이렇게 멋대로인 사람이 연락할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저는 높다고 봅니다. 어, 근데 그래 봤자 또 떠나가고 또 지 멋대로 하고 막 이럴 수 있어요. 어, 아니어야 될 텐데 일단 카드의 흐름에선 그러니까 말씀드립니다. 네, 이번 분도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삼 번 분들 뭐 그 사람 연락이 올지 뭐 그런 거 한번 보려고 합니다. 카드의 흐름이니까 너무 맹신은 하지 마시고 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아니면 그냥 안 들으시면 되세요. 음, 일단 카드의 이렇게 흐름을 보는데 어, 상대방과 나는 조금의 거리가 있다 그래야 되나, 이게? 거리나 조금 갭 차이가 있어요. 있다고 보여져요. 뭔가 마음에서 간직을 많이 하고 끝내야 되는 수라고도 저는 보이고, 어디 가서 말을 하고 막 이러지 못하실 수 있고, 비밀스러울 수 있고, 어, 만나려면, 만나게 되면 비밀처럼 만나야 되거나 아니면은 비밀스러운 관계를 뭐 이렇게 유지해야 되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약간 되게 답답하다. 어, 삼 번 분들이. 어, 이게 이제 뭐 카드니까 뭐 어쨌든 맞춰보자면, 어, 상대방은 약간 높아요. 뭔가가 이제 뭐, 뭐, 뭐 높은 사람일 수 있고, 나보다 뭐 나이가 많을 수도 있고, 애인이 있을 수 있고, 가정이 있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뭔가 딴, 그러니까 삶이 조금 각자의 삶이, 저는 각자의 삶으로 좀 보이거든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어, 연락을 기다리는 것도 연락을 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 것 같다. 어, 하기, 그러니까 내가 막 힘들어서 하기에는 기다려야 될 수 있고, 어, 조금 그런 수거든요, 이게. 음.
서로의 이제 이게 패턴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조금 이렇게 달라요. 상황이 다르다 그래야 되나? 이게 환경이 좀 다르다 그래야 되나? 나는 멀리서 좀 지켜봐야 될 수 있어요. 어, 상대방을 멀리서 지켜봐야 되고 마음이 있어도 드러내지 말고 멀리서 지켜보는 거야. 음. 멀, 몸이 떨어져 있을 수 있고, 예를 들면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만남 자체가 편하지가 못할 수 있고, 뭐, 왜 편하지가 못해? 왜? 편하지가 못할 수 있어요. 만남 자체가 왜 편하지가 못한지는 모르겠는데 만남 자체가 편하지가 못할 수 있고 연락을 하는 것도 어, 편하지가 못하고 기다려야 되는 수? 음, 내가? 그리고 일단 만나면 많이 외로울 수 있어요. 일단 이게 그러니까 상대방이 엄청 바쁜 사람일 수 있고 어, 주변에 사람이 많아서 그럴 수 있고 내가 첫 번째는 못 되는 거야. 한마디로. 원래 이렇게 연애를 하거나 결혼을 하면 와이프나 남편이 첫 번째가 되잖아요. 예를 들면 주가. 근데 그게 좀 안 된다 그랬는데 이게 이게 안 되는 그림인데. 음, 근데 이게, 이게 상황은 자꾸 이렇게 너무 마음이 끊어내지지가 못하실 수 있거든요. 특히 삼 번 분들이 마음을 끊어내지지를 못하실 수 있어요. 막 어, 많이 나한테 관심을 많이 주거나 이러지도 않는데도 나는 마음이 굴뚝 같거나 막 이러실 수 있고, 음, 외로운 수예요. 어, 연락이 오냐고 하면 어, 어, 오는 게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왜 이렇게 못 잊는지 잊기가 쉽지 않아 보이고, 어, 다른 사람을 만난다 그래도 양쪽이 다, 특히 삼 번 분들이 만난다 그래도 이 사람을 못 잊는 수, 상대방 수보다 오히려 삼 번 분들의 수가 조금 더 못 잊는 수로 기다리게 되고 자꾸 못 끊어내, 끊어내야 되는 상황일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간직하는 수의 느낌의 카드이기 때문에 이게. 근데도 못 끊어내는 걸로 봐서는 어, 굉장히 마음을 많이 주셨나 봐요. 음, 마음을 많이 주셨는 것도 주셨는데 어, 외로울 수 있다라는 게 너무 나오는데 이게 끊어내셔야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어, 연락이 올까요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닌 걸로 보이고, 연락이 올 거냐고 하면 화, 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도 않고, 온다 그래도 그게 되게 좋은 연락보다는, 왜냐면 상대방 수에서 엄청난 아쉬운 수의 그런 상황들이 아닌 걸로 보여요. 본인은 본인이 바쁘고 본인이 다른 사람을 봐도 되고, 어, 다른 상대방들은 여유가 조금 있다 그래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거에 비해서 삼 번 분들은 마냥 기다리는 느낌, 그리고 마음속에 간직하는 느낌, 어디다가 말을 하기에도 애매한 느낌, 막 이런 식으로 자꾸 혼자서 되게 끙끙거려야 되는 수가 좀 강해서, 음, 요런 카드 같은 경우는 별로 좋지 않은 수예요, 사실. 제가 이제 일 대일 상담을 해도, 어, 뒤가 막 안 좋거나 뭐 구리거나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자꾸 이 사람들이 봐주질 않는 그림인 거거든요. 이게 조금 안 봐줄 수 있다. 어, 연락이 올까 하면 내가 하는 게 빠른데 내가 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완벽하게 뭐 상대방한테 차단을 당했던가 아니면 끊겼다든가 상대방들이 받아줄 기미가 없다든가 옆에 누가 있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기에는 되게 애매한 그림. 간직하기에도 조금 상대방 수보단 내가 되게 힘든 그림. 어, 만나기에도 만나지는 못하실 수 있는 그림. 만나기에는 되게 애매한 그림. 만나지 못하지 않을까? 나쁜, 나쁜 리딩은 아닌데 이게 헛된 기대를 한다고 하는 거면 차라리 조금 접으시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싶어요. 상대방하고 수가 너무 달라. 이거는 갭 차이가 조금 있어. 음, 조금. 그래서 사, 나이 차이가 많이 나거나 여러 방면으로 말씀을 드려보는 거야. 어, 나이 차이가 많이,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못 만날 건 아닌데, 뭐 애인이 있거나 서로 뭐 이게 막 나쁜 관계거나 아니면은 뭐 직장 내에서 되게 어려운 존재거나 내가 짝사랑을 엄청 한다거나, 이게 근데 되게 깊은 마음이거든요. 마음이 길게 됐거나 관계 유지가 조금 오래 됐거나 끝난 지가 오래됐는데도 내가 못 잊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약간 깊은 느낌이라는 거. 어, 근데 좋은 수의 카드가 사실 없기 때문에 연락이 온다 이런 거에선 희망적인 말은 못 해드리고 연락을 하는 것도 안 하셨으면 좋겠고 막 이런 식이에요. 음. 아쉬운 쪽은 삼 번 분들의 카드에서 많이 아쉽고, 상대방들은 오히려 조금 자기네 그거를 하고 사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사 번 분들 그 사람 연락이 올까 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연락이 올까라고 봤을 때 연락이 올 확률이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좀 보여, 보여요. 왜냐하면 일단 카드의 흐름에서 이 사람들은 뭔가 욕망이든 뭔가 뭐 본인이 지금 뭔가를 막 돈을 막 벌어야 될 수 있고 뭔가를 해야 할 수 있고 어 뭔가 약간 지금 바쁘게 살아야 되거나 뭔가를 벌렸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할 게 있어서 바쁘실 수 있겠다. 어 근데 내가 만약에 잘 되고 이러면 어 그 행복과 그거를 어, 사 번 분들하고 누리고 싶다라는 그, 그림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잘 됐을 때 꼭 이 사람한테는 연락해서 내가 지금 잘 되고 있는 걸 알려주고 싶다든가 뭔가 드러내고 싶은 거야. 어, 뭔가 이, 그러니까 사 번 분들 눈에 내가 조금 잘났다라는 거를 인식시켜주고 싶기도 하고, 어, 음, 상대, 만났다 헤어졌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왜 헤어졌나 싶을 정도. 왜냐면 서로 마, 잘 맞았다고 저는 보이거든요. 잘 맞았고 되게 아쉽, 양쪽이 아쉬운 수일 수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헤어졌을 때 뭔가 아쉽게 끝났을 수 있고, 왜냐면 이렇게 막 뭔가를 자랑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기운의 카드들이다 보니까 뭘 자, 왜 자랑하고 싶겠어. 뭔가 내가 이렇게 잘 됐어라는 거를 자랑이 막 되게 막 이렇게 의시되는 게 아니라 어, 나의 근황을 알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뭔가 내가 잘 됐을 때 기뻐해 줄 사람이 삼 번, 사 번 분이실 수 있고, 어, 이랬을 때 잘 되는 거를 얘는 그걸 걱정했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이렇게 정신적으로 조금 그런 것도 있고, 어, 애틋한데? 애틋한 것도 있는데 미치겠네. 연락을 충분히 이분들은 하실 수 있어요. 중간중간에 뭐 연락하실 수도 있고, 어, 음, 오히려 사 번 분들 중에서 애인이 생겼다고 하면 굉장히 아쉬울 수도 있는 수거든요, 이게. 왜냐면 자기 혼자만 나중에 나는 쟤랑은 잘 될 거야 라는 그 혼자만의 그 생각이 있으실 수 있어요, 상대방들은. 음. 뭐 이리저리 돌아도 어쨌든 간 내가 완벽했던 사람은 사 번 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뭔가 사 번, 이 상대방 수에서는 오히려 내가 좋은 상황이 되거나 뭔가 잘 됐을 때 이거를 같이 누리고 싶어하는 그 기운이거든요. 오, 좋은 건데 이거. 어. 그거를 서로 기다려 주, 준다? 뭐 기다려야 될 수도 있다? 아니면 사 번 분들 중에서 혹시 그런 상대가 있지 않은지 한번, 아, 지금 뽑은 상대가 그런 상대에 서로 만났을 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이제 지금 끝났어. 예를 들면 끝났는데 이 마음이라는 거는 서로 굉장히 조금 정신적으로 나눈 게 있다든가 서로를 잘 알아줬다든가 이런 식이거든요. 그게 되게 딥하게 들어가지 않아도 어느 정도는 뭔가. 그러니까 내가 얘한테 잘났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라는 건, 어, 만났을 때 뭐 미친 듯이 만났으면 내가 잘 되던 안 되던 뭐 그렇게 하겠지만 뭔가를 알리고 싶어 해요. 상대방은. 거기에 대해서 지금 열심히 살고 있는 걸로 보이고, 만약에 지금 나타나지 못하고 뭐 한다면, 어, 뭔가 잘 되고 있지 않고 자기가 자신 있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어, 뭔가 뭐 카톡이든 뭐 어느 부분에서도 드러나는 게 없다. 그럼 내가 자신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내 인생이 만족스럽진 않기 때문이거든요. 이분들은 만족스럽거나 자신 있거나 뭔가 마음에 평안이 오면 드러내실 수 있다. 어, 충분히 티가 날 수 있다. 어. 어쩌면 간간히 자기의 근황을 막 그냥 알릴 수도 있는 분이라고 저는 보인다는 거. 좋은 상대인데 상대방 좀 애기 같은 부분도 있으신 것 같고, 좀 본인이 근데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강하신 면도 있고, 어, 이게 이제 알리는 게 사 번 분들하고의 그거에서도 조금 정신적으로 많이 약간 기댔던 부분, 아니면 내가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때 못 보여줬기 때문에 보여주려고 한다거나, 나도 뭐가 잘났어라는 그거 자꾸 약간 인식을 시켜주려고 하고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어 보여요, 상대방들이. 어. 굉장히 허세나 이런 것들이 조금 있으실 수 있는데 상대방들. 근데 뭔가 진짜 잘 되거나 이랬을 땐 좀 드러내는 사람. 근데 내가 뭔가를 드러내지 않고 막 조용하고 잠잠하고 막 이래. 그러면 상대방들은 지금 잘 지내지 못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일단 사 번 분들 연락이 올까요? 하면 충분히 연락을 하기도 하고 근황을 알리기도 하고 아니면 여점에 연락을 하고 지내실 수 있고, 본인이 잘 됐을 때 연락을 할 수 있다. 어, 좋은 상황일 때. 오히려 좋은 상황일 때 막 다른 쪽으로 빠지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분들은 생각이 많이 난다. 조, 사, 좋은 상황일 때. 오히려 좋은 에너지가 같이 이렇게 서로 됐었나 봐요. 만났었던, 아니면 그때 당시 같이 있었을 때 서로 좀 에너지적으로 좀 되게 좋은 에너지였었던 것 같아. 서로 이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줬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어, 사 번 분들이 기준이 높거나 사 번 분들이 조금 약간 이런 모습, 열심히 살고 뭔가 성공한 모습, 이런 모습에 대해서 보여줬거나 아니면 그런 모습이 가진 사람처럼 살아야 된다라는 뭐 이런 인식을 줬거나, 이 사람 인생에서는 그런 것들이 많이 조금 많이 생각을 하고 있다? 자리 잡혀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거가 그렇게 됐을 땐 조금 이 사람한테 드러내고 싶고 확인해주고 싶고 나 이래라는 그거를 어떻게 해서든지 티를 내고 싶은 욕구들이 조금 있고, 어, 그래요. 사 번 분들이 잘나셨을 수 있어, 상대방들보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의 인정 욕구가 조금 있고, 그게 나쁜 심리 아니고 막 경쟁, 승부욕 이런 쪽 아니고 열등감 아니고 좋은 쪽, 긍정적인 어, 에너지가 조금 많이 주고받으셨을 수도 있겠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네, 사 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